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구백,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닙니다. 이번 모델은 기아가 자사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모두 쏟아부은 걸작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 터보테일즈에서는 완전히 새로워진 K 구백 이천이십육의 외관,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이 모든 걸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이천이십육 기아 K 구백은 기존보다 훨씬 대담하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tiger nose 그릴은 한층 더 넓어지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세밀한 빛의 패턴으로 미래적인 감각을 강조합니다. 차체 라인은 마치 조각품처럼 매끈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뛰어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측면 크롬 라인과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럭셔리 세단의 품격을 그대로 보여주죠. 후면부에는 슬림한 엘이디 테일램프가 차체를 감싸며 고급스러운 입체감을 더합니다. 이제 퍼포먼스로 넘어가 봅시다. K 구백 이천이십육에는 삼 점 오 리터 V six 트윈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삼백칠십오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사 킬로그램 엠를 발휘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맞물려 부드럽고 정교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정숙성은 동급 수입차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새로운 드라이브 모드 인텔리전스 시스템은 운전자의 습관과 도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주행 모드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말 그대로 차가 운전자를 이해하는 시대가 열린 것이죠. 실내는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건 조용한 사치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 real wood trim, 그리고 이십육 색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마치 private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줍니다. 운전석에는 십오 점 육 인치 대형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차량의 모든 기능을 한눈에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십 스피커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극장보다도 더 깊은 몰입감을 선사하죠. 뒷좌석은 비즈니스 클래스급의 공간으로 전자동 reclining 기능과 마사지, 통풍, 온열 기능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한 가격. 국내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K 구백의 예상 시작가는 약 구천팔백만 원부터이며 풀옵션 모델은 일억 이천만 원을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 가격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예술작품을 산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이 가는 수준이죠. 기아는 이번 K 구백을 통해 한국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더 이상 독일 브랜드의 그림자를 좇지 않고 자신만의 품격과 기술력으로 정면 승부를 걸고 있는 셈입니다. 이제 질문입니다. 당신이라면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구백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수입 럭셔리 세단을 고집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놀라운 자동차 스토리를 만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터보테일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상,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는 이천이십육 기아 K 구백 이야기였습니다.